자, 또 한번 해보시죠. 자, 여기서 일단은 제가 데이지UI라는 걸 쓸 거예요. Install CDN. 요거를 하면은 또 데이지UI는 테일윈드라는 거에 의존을 합니다. 그리고 자, 됐어요. 요게 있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데이지UI에서 버튼 하나 만들어 볼까요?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는 이제 테일윈드 같은 거, 테일윈드 덕분이고요. 이 녀석은 테일윈드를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component들을 이렇게 미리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design toolkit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얘를 이용하면은 뭔가 우리가 디자인에 집중하지 않고 뭔가를 빠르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패딩도 볼까요? 이렇게 들어갑니다. 요거를 더 자세히 쓰고 싶으면 이렇게 쓰면 돼요. 10픽셀, 50픽셀 저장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버튼 크기를 작게 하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 색을 넣고 싶으면은 이런 식으로.
요거를 이제 flex로 바꾸고 justify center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어떻게 아냐? 이런 거는 테일윈드 cheat sheet가 있어요. 요거 보면 됩니다. 우리가 쓰고 있는 거는 테일윈드 3 버전이긴 한데 요걸로 충분합니다. 예를 들어서 justify 이렇게 검색을 하면은 요게 나오죠. 아, 요걸 어떻게 쓰는 거지? 아, 이렇게 쓰는 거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됐습니다.